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314장 찬양드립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23장입니다. 1절에서 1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355쪽입니다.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1절 말씀 교독하고 마지막 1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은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들에게 절하지 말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조금 엉뚱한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이 쉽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렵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떠신가요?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아마 대부분은 신앙생활이 어렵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어려운가요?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그럼 어려우면 왜 어려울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이 어려운 편에 속하십니까? 쉬운 편에 속하십니까? 여러 가지 대답을 하고 또 그 이유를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우리가 만약에 신앙생활이 어렵다 하면 그 이유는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다 하는 생각도 해보고요. 쉽다 이렇게 말한다면 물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겠지만 믿음의 깊이 안에서 뭔가 깨닫고 또 경험해야 될 것이 혹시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저 양반이 아침부터 이상한 소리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신앙생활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쉬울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는 쉬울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인데요. 여호수아가 이제 정복전쟁도 어느 정도 다 마치고 이제 그의 나이도 이제 많이 들어서 23장과 24장은 이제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 같은 내용들이 이제 기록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이 알다시피 광야 생활을 마치고 요단강도 건너오고 그래서 이제 정복 전쟁을 다 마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정복 전쟁을 이제 여호수아가 정리를 하면서 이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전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누가 싸웠느냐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누가 싸웠다고 얘기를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웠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싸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 한 구절만 보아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정복전쟁을 하지 않았습니까? 실질적으로 싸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인데 그들이 싸우면서 이 전쟁 왜 이렇게 힘드냐, 이 대적들은 왜 이렇게 강한 거야, 이 싸움 너무 어렵네, 이렇게 생각한 사람도 분명히 있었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처럼 야, 내가 싸우냐? 하나님이 싸우지. 내가 뭐 한 게 있어? 하나님이 다 하셨지. 이런 마음 가지고 전쟁에 임한 사람들은 그 전쟁이 어려웠을까요? 제가 봐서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전쟁이라는 엄청난 이 사명, 어떻게 보면은 이제 큰 일인데 그 일을 성경은 그들이 싸웠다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싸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 그 싸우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싸웠을까에 따라서 그 전쟁이 엄청 어려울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전쟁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수도 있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보십시오. 9절 말씀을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다. 다 하나님이 하셨네요. 싸움도 하나님이 하셨고 대적들을 물리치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10절은 더 충격적인 말입니다. 10절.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여러분들 한 명이 1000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어떠신가요? 이 질문 앞에서도 아유, 목사님, 저 혼자 저 자신도 이기기 힘든데 무슨 1000명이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거는 내가 싸울 때죠. 내가 싸울 때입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누가 싸우느냐? 하나님이 싸우시. 하나님이 싸우시면 한 명이 1000명도 감당할 수 있는 게 성도들인 것이죠. 그게 믿음입니다.
결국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힘으로 싸운 사람은 그 전쟁이 엄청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싸우는 사람은 그 전쟁은 뭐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거저먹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해주시니까요. 질문을 좀 다시 해볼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 생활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쉬운 분들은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싸우고 그분께 다 맡기고 그분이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사람, 쉬울 수 있습니다. 어려운 분들은 내가 뭔가 해보겠다고, 내 힘으로 뭔가 해보겠다고 애를 쓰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너희들이 싸운 게 아니고 하나님이 싸웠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싸우는 사람은 한 명이 1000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영적 싸움이든지 우리의 신앙생활이든지 그것의 난이도를 결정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누구와 함께 싸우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꼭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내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간직하셔야 되고, 그래서 오늘 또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예. 오늘 또 무엇을 위하여 기도하십니까? 많은 기도 제목이 있지만 하나님, 오늘도 저와 동행해 주십시오. 이 영적 전쟁에서 무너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이 아닙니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영적 싸움에 여러분 혼자 외롭게 싸우는 싸움이 아니고 하나님이 진두지휘하시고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시는 그런 강력한 힘과 능력과 은혜를 여러분이 날마다 경험하시면서 패배가 아닌 승리의 삶을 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분명히 하나님께서 싸우신다. 1000명이 아무리 강해도 무섭지 않다. 한 명도 감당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도 여호수아는 어떻게 보면은 이 강력한 메시지와는 사뭇 다르게 또 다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6절 말씀을 가서 보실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되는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뭐 잘 아는 말씀인데 여기에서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아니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해야 할 것은 6절에 있는 첫 부분의 상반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크게 힘써. 여러분 분명히 앞에서 지금 3절에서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싸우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을 믿고 율법의 말씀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살아가야 할 이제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데, 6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크게 힘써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뭐 하나님이 다 싸우는데 우리가 왜 크게 힘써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크게 힘쓰란 말은 담대해라, 용기를 가져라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11절 말씀은요, 또 이 말씀을 더욱 강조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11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6절에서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 말고 하나님 말씀 잘 지켜야 한다. 그런데 크게 힘써야 한다. 11절 말씀은요, 하나님 사랑해야 한다. 그런데 스스로 조심해야 한다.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이 다 싸우시는데, 하나님이 한 명이 1000명을 이기게 하실 건데 내가 뭘 조심하고 내가 뭐 힘쓸 게 있어. 그냥 하나님 따라가면 되지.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왜 6절과 11절에서 크게 힘쓰고 스스로 조심하라고 할까요?
여러분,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를 하십니까? 아니, 이 두 말씀이 충돌을 합니까? 아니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어떠신가요? 하나님이 다 싸우신다면서 우리가 뭘 조심하고 우리가 뭐 왜 힘을 내야 돼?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그렇지, 하나님이 다 싸워주셔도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지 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말씀이 여러분도 그렇게 이해하시겠지만 전혀 충돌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우리의 신앙생활을 너무나 쉬운 신앙생활일 수도 있는데 어렵게 하는 이유가 6절과 11절에 있는 이 말씀들을 무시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말씀이냐? 힘써라, 스스로 조심해야 한다 하는 이 말씀을 무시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어려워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냐 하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악된 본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위대하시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야, 내가 너와 함께 싸운다. 말씀대로 순종해라. 조심해야 한다. 그 말씀대로 스스로 조심도 하고 힘도 내고 더 바짝 깨어서 하나님 붙잡고 그렇게 살면 이 싸움은 절대로 어려운 싸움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다 잊어버립니다. 스스로 조심해라. 힘써 싸워야 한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주의 도우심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한 명이지만 1000명도 이겨낼 수 있을 거다. 이 모든 말씀들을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리고 삽니다. 그러다가 그냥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막 걸어가다가 웅덩이에 빠지고 걸려 넘어지고 그러면서 생각하죠. 아, 신앙생활이 너무 어렵네. 맞습니다. 결코 신앙생활이 쉬운 일은 아니죠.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또 한번 곰곰이 묵상해 봅니다. 내 스스로 믿음 생활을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것이죠. 말씀대로 안 살고 내 고집대로 하고 내 생각대로 하고 조심하기는커녕 그냥 막 내 맘대로 가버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니죠. 그러면 당연히 신앙생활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누가 목회를 쉽다고 할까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왜 목회가 어렵냐? 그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죠. 제 힘과 제 능력과 제 지혜로 하려고 하면 당연히 그 목회는 힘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 나이가 많았다. 자기 스스로도 인정하죠. 그리고 그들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너네들 믿음 생활 어렵게 할래? 쉽게 할래? 이미 쉬운 길이 열려져 있다. 하나님 함께 하실 거야. 그 하나님 믿어. 그 하나님이 싸우실 거야. 그 하나님이 앞장서고 그 하나님 너희를 인도하실 거야. 그 하나님 따라가. 그 대신 정신 바짝 차리고 그 하나님 놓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정신 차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힘내야 한다는 거죠. 크게 힘쓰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조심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너희의 길이, 너희의 신앙생활이, 믿음의 길이 결코 어렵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는 어렵고 힘든 믿음 생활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야, 믿음 생활 정말 할만하네, 잘하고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께 묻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힘과 능력으로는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안에 생각나는 불만, 불평, 여러 가지 삶의 불안 요소들, 지난주에도 설명했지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셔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들이 여러분을 절대로 지배할 수 없습니다. 그냥 또 내가 싸워보겠다고, 내가 그 불평들 살려 제거해보겠다고 하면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그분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다시 한번 붙잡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믿음 생활이 쉬운지요, 어려운지요? 우리 모두가 신앙생활이 쉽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결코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여호수아는 신앙생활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이 싸우실 것이고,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실 것인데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사실마저도 잊어버리는 연약한 우리들이 오니 깨닫게 하시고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무엇인가를 해보겠다고 고집 피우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일어나는 모든 죄악된 모습들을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게도 우리 스스로 우리의 믿음 생활을 어렵게 하는 자들 되지 않도록 주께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우리의 발걸음이 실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도 굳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에게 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사 살아 역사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오늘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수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목표하고 있는 새벽기도 30명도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이 기도의 시간이 더욱더 뜨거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